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월요일 한 주를 시작하면서 이 아침도 우리를 말씀 앞으로 이끄셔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 가운데 더욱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수혜자가 되는 방법은 믿음입니다. 보통 예수님의 치유와 죄 용서의 사역은 우리의 믿음을 통해 우리 자신에게 적용되어 효과를 발휘하지만 우리 믿음을 통해 다른 이들도 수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온 자들의 믿음을 통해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죄사함과 치유를 받았다는 사실은 이웃사랑의 정신으로 믿음을 발휘하는 것의 중요성과 효력을 강조해 줍니다. 일 절과 이 절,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본 동네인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신 예수님 앞에 사람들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옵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치실 수 있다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를 데려왔던 사람들의 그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반응하셨습니다. 이 사실은 예수님의 긍휼과 능력은 믿음을 소유한 사람 자신뿐 아니라 그 사람의 믿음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도 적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를 작은 자야 하고 부르셨는데 이는 체구가 작거나 나이가 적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친근하게 부르는 친구여 정도의 표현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안심하라 하시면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포하십니다. 이것은 이 사람이 앓고 있는 중풍이 그가 저지른 특정한 죄로 발병했기 때문에 예수께서 그 죄를 용서하셨다는 뜻이 아닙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 사망과 병이 세상에 들어온 것은 맞지만 모든 병이 개인의 특정한 죄로 발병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병이 온전히 낫기 위해서는 병과 사망의 근본 원인인 죄가 해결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아 의롭다 여김을 받는 자들만이 모든 병에서 해방된 부활의 몸을 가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죄사함을 선포하심으로 부활을 통해 온전한 몸의 회복을 이루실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죄사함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서기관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삼 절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신성을 모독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죄의 용서가 하나님만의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도 죄의 용서를 선포할 수 있지만 이것은 자신이 죄를 용서한다는 선포가 아니라 모세 율법에 따라 드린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셨다라는 사실을 알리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이와 다르게 예수님의 죄 용서 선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특권을 가지고 계심을 암시합니다. 서기관들의 생각을 파악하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 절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예수님께서 이들의 생각이 악하다라고 평가하신 이유는 그 생각이 불신앙의 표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자신에게 죄사함의 권세가 있음을 알려주고자 하십니다. 오 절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 말씀은 사람들의 생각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말한다면 가시적으로 그 결과가 나타나야 되죠. 중풍병자가 실제로 일어나서 걸어가는 결과가 요구되는 선언이지만 반면에 네 죄사함을 받았니라 라는 말은 그 선언의 결과가 실제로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쉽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과 달리 죄사함 받았다는 선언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는, 아니 그 선포는 하나님이 아니면 누구라도 할 수 없으며 육 절 말씀과 같이 인자에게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병의 궁극적 원인은 죄이기 때문에 만약 예수님이 중풍병을 낫게 하신다면 그것의 근원인 죄를 해결하셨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선포는 예수님의 권세가 거짓이 아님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칠 절과 팔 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중풍병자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일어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것을 본 무리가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기에 서기관들이 언급되지 않는 점은 그들이 아직도 불신앙 가운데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제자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구 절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세관에 앉아있다라는 것은 직업이 세금을 거두는 세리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는 이 세리 이름을 구체적으로 마태라고 적음으로써 자신의 이야기임을 밝힙니다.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명령에 마태는 앞서 부르심을 받았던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즉시 일어나 따릅니다. 이후 마태는 기쁨과 감격 속에 예수님과 제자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고 함께 잔치를 벌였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태의 집에서 식사할 때 그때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동석했습니다. 이를 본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비난합니까? 십일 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바리새인들은 율법과 장로들의 전통을 철저히 지켜 자신들을 의롭고 정결하게 여기며 그렇게 살지 않은 이방인들과는 거리를 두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포용적 행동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신을 의사로 비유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건강한 자와 병든 자는 각각 십삼 절의 의인과 죄인을 가리킵니다. 이 발언은 당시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에 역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을 의인이라 생각했던 바리새인들은 진정한 메시아라면 세리와 죄인들을 심판하고 자신들을 구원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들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삼 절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호세아 육 장 육 절 말씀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제사적 정결을 요구하신 이유는 오직 이스라엘만 백성 삼으시려 한 것이 아니라 정결한 이스라엘이 이방 가운데 빛이 되어 그 이스라엘을 통해 이방인들도 당신의 백성으로 회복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방 구원의 통로가 되길 원하셨죠. 따라서 죄인들을 회복시키시는 예수님의 사역은 바리새인들이 가졌던 메시아 상에는 어긋났겠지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에는 부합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사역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함을 인정하고 자신들 또한 죄인과 병자였음을 깨달아 죄인을 부르시고 병을 고치시는 메시아를 믿고 따랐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주인공들이 되고 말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의 초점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이미 스스로 의인인 자들을 칭찬해 주시고 그들을 악에서 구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면 예수님의 사역의 수혜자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가 병들고 죄의 종노릇하고 있음을 아셨기에 그들의 병을 고치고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긍휼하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자가 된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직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 병을 고치신 예수님의 능력, 긍휼만을 자랑할 뿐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하고 있을 때 아버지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죄로부터 자유케 되고 아버지의 자녀로 삼으시는 은혜를 베풀으심에 감사합니다. 이 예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일평생 감격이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만을 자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